자, 안녕하십니까. 손빈입니다. 자, 오늘 제가, 세력주 차트 분석 한 종목 좀 가지고 왔어요. 자, 화승 알앤에이입니다. 제가 뭐 사실은, 제가, 지금 이 시간에 제가 이거 차트 분석할 시간이 아닌데, 얼마 전에, 방금 뭐 좀 전에, 한 분이 저한테 개인적으로 문의를 하셨어요. 예. 자, 화승 알앤에이 오늘 단타 들어갔다가 물렸는데 평단이 지금 3,600원이라고 이야기를 하셨는데 제가 매정하게 자, 개인 투자에 관해서는 제가 상담을 안 드립니다. 그리고 제가 거절을 했어요. 예, 차트를 안 받으셨습니다. 그리고 나가지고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아니, 마음이 좀 착잡하더라고요. 그래서 여러 가지 좀 생각이 들었어요. 저한테 종종 그 본인들이 이제 투자했다가 물렸을 때, 좀 차트 좀 봐달라고 그렇게 하시는 분들이 계세요. 계시는데 제가 안 봐드려요. 개인적으로. 어, 제 학생들, 제가 제 학생이라고 하면 좀 죄송하지만 어찌됐든 간에 제 온라인 수업에서 멤버십 채널에서 수업료를 내고, 어, 제 강의를 좀 들으시는 분들, 그런 분들은 제가 간혹 제가 봐드려요. 예, 봐드리는데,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 제가 안 봐드리는 게 제 원칙입니다. 예. 자, 일단은 뭐 여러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만, 제가 가르쳐드려도, 본인들이 차트를 볼 줄 모르면은 불안하잖아요. 예, 그리고 또 제가 맞추게 하는 사람도 아니잖아요. 여러분들이 아셔야 되는 게 저는 맞추게 하는 사람이 아니에요. 차트가 올라갈 것인지 떨어질 것인지 맞춘다기보다 예상하고 또 만약에 그 결과가 좋지 않으면 또 전략을 수정하고, 예, 그리고 수정하면서 제가 트레이딩을 끌고 가는 사람이지, 예, 수익을 낼 수 있는 조건으로 만들어 나가는 사람이지 맞추는 사람이 아닙니다. 그래서 개념이 좀 달라요. 자, 그래서 이 개인적으로 문의하신 분들 제가 음, 상담을 안 받아들이는데 오늘 인사하게 제가 좀 마음이 좀 동했어요. 그래서 제가 개인적으로는 가르쳐드리지 않았습니다만 차트를 좀 열어봤어요. 열어봤는데 차트 되게 쉬운 차트예요. 이 화승 알앤에이는. 그래서 제가 오늘 조금 꼭 그분이 아니더라도 그분처럼 물리신 분들이 계실 것 같아서 제가 조금 도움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일단 화승 알앤에이 차트 보세요. 차트를 분석을 하실 때는 항상 이렇게 좀, 지금 여기 보면 535개, 이거 제가 대략 그냥 열은 거죠. 그냥 대략 500개 정도 봉을 보시는 거예요. 그럼 2년치 정도 되죠, 대략. 대략 2년치 정도를 보시는 거예요. 보시면서 전체적인 흐름을 그냥 한눈에 보는 건데, 아, 여기 뭐 이렇게 한번 나오다가 죽었구나. 이렇게 보시는 거예요. 여기 C파동 구간이죠. 이게 지금 C파동 구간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C파동 구간 크게는 여기서부터죠. 자, 그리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C파동 구간이란 말이에요.
이건 지금 설거지죠. 자, 이 파동의 설거지죠, 이거. 예, 이게 설거지라는 걸 어떻게 아나요? 레벨 2 중선이잖아요. 그럼 이거 설거지란 말이에요. 자, 이게 기준선 긋기를 공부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기준선 긋기를 공부하시면 이런 분석이 가능합니다. 이게 설거지 끝났어요. 파동이 끝나고 나서 죽었는데 여기서부터 다시 거래량이 붙었죠. 예, 거래량 변화되고 윗꼬리 쫙 뻗었죠. 이런 날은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아, 들어가고 싶은데 여기 재료가 있겠죠. 이렇게 한번 쭉 밀어 올리는 세력이 불타기 매수를 쫙 하면서 올린단 말이에요. 고가 26%까지. 이때 거래량 터지면서 올리죠. 자, 이때, 이렇게, 이게 이제 장중에 이제 일시적으로 양봉이 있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서 이제 실시간 종목 조회 순위 올라오고 재료가 나올 텐데, 들어가면 안 된단 말이에요. 왜 안 들어가냐? 수개월 만에 첫 번째 붙은 거래량이잖아요. 이런 날은 안 들어가는 거예요. 이런 날 나오는 공이 두 가지예요. 크게. 첫째, 상한가가 나올 수가 있어요. 상한가. 자, 두 번째, 상한가 찍고 윗꼬리 쫙 남겨놓고 쭉 빠지는 종목들. 이 종목은 상한가는 가지 않았지만 윗꼬리 쫙 길게 남았죠. 거래량 터지고. 자, 이런 날 들어가시면 안 된단 말이에요. 이런 날 들어가면은 실력 없으신 분은 무조건 물리게 돼 있어요. 실력이 있어도 물리죠. 이거 어떻게 감당해, 이 하락을. 그렇죠? 자, 그러나 이거는 거래량이 이 뒷파동 구간에서 나온 이 거래량 터진 윗꼬리이기 때문에 100% 돌파해요, 나중에. 근데 다만 이 기간이 얼마나 걸릴지 모른다는 단점이 있죠. 이거 돌파했잖아요, 이미. 자, 그래서 이제 차트를 볼 줄 아셔야 되는데, 차트를 보실 땐 반드시 기준선 긋기가 들어가야 돼요. 기준선 긋기가 뭐예요? 이게 기준선이 이게 세력선이잖아요, 세력선. 예, 세력이 어떻게 파동을 내는지 이걸 분석을 하실 수가 있어야 돼요. 기준선 가지고 한단 말이에요. 제 차트 보시면 아시겠지만 저 이평선 없잖아요. 그 흔한 이평선 쓰지 않습니다. 기준선 가지고 하는 거예요. 자, C파동에서 C파동 시작에 이런 윗꼬리 있죠. 거래량. 물론 이 윗꼬리는 이 파동의 설거지입니다. 예, 설거지고 이건 시세가 끝난 거예요. 예, 그러나 나중에 이것도 지표값이 될 수가 있어요. 자, C파동 끝 시작 자리에 이런 윗꼬리가 있고요. 끝자리에 지금 이런 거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건 무조건 돌파한다. 이거는 돌파한다? 알 수가 없어요. 이건 이 자리는 이 파동의 설거지이기 때문에 알 수가 없고요. 그러나 지표값 가능합니다. 자, 나중에 이제 이게 상한가가 지금 나왔잖아요. 상한가 나오기 얼마 전에 이렇게 삐죽하고 나왔죠. 상한가도 지금 나왔습니다. 상한가 왜 나왔어요? 상한가가 이거 왜 나온 겁니까? 시세를 주려고 나온 거예요. 시세를 주려고 나왔는데 일시적으로 지금 조정을 받았잖아요. 조정받는 와중에 오늘 단타 치고 들어가서 물린 사람들 많을 거 아닙니까?
괜찮다. 물려도 괜찮은 자리에서 물린 거예요. 전혀 상관없는 겁니다. 근데 이렇게 차트를 못 보면 쫄리잖아요. 그렇죠? 네. 자, 그래서 차트 독해를 잘 하셔야 되고요. 자, 이 윗꼬리는 이 음봉에 이 갭상승 주고 빠진 거는 이 파동의 윗꼬리인데, 윗꼬리는 다음 파동 범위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값이에요. 그러니까 그 지표값이 얼마냐면 다음 파동의 범위를 알려주기 때문에 4,250원입니다. 이 종목은 4,250원 치러 갈 거예요. 갈 건데, 제가 안 간다 그런 얘기 아니에요. 그런 얘기하려고 그러는 게 아니에요. 여기 물린 거 아무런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그렇죠? 예. 보유하고 계셔도 돼요. 다만 이거 기간이 얼마나 조정받을지, 가격 조정을 얼마나 받을지 알 수가 없다는 거예요. 예, 그게 이제 단점이죠. 자, 그러나 이거 치러 갈 겁니다. 예. 자, 그리고 이 윗꼬리를 보면 이것도 지금 거래량이 붙었거든요. 예, 이것도 돌파 가능성이 있어요. 자, 그래서 지금, 자, 여기까지가 지금 전체가 지금 양봉이거든요. 예. 무슨 소리야? 이거 음봉을 어떻게 양봉을 보냐? 시초가까지 보는 거예요. 시초가까지. 시초가까지 딱 보는 거예요. 이거 양봉입니다. 이 순간이. 예. 자, 그러면, 예, 이 자리 지금 돌파했죠. 윗꼬리가 돌파했다 밀렸죠. 자, 파동의 범위는 다 잡혔어요. 이 위로 올라올 겁니다. 조만간. 자, 차트 이렇게 보시는 겁니다. 자, 관건은 뭐예요? 자, 이 양봉이 그냥 나온 게 아닙니다. 이거 돌파하려고 나온 거예요. 나왔는데 이 조정을 받아야 되죠. 자, 매수를 강하게 했잖아요. 강하게 매수하고 수익 실현하고, 이 윗꼬리들이 다 수익 실현 구간입니다. 세력이 불타기 매수하고 수익 실현. 아니, 어떻게 이게 수익 실현 구간이 돼? 여기 매수한 거 있잖아요, 밑에. 그렇죠? 밑에 매수한 건 다 수익권이잖아요. 자, 이런 걸 이해를 하셔야 돼요. 차트 보실 때. 예, 그래서 이 윗꼬리 물린 거는 괜찮아요. 예, 괜찮고 좀 기다리시면 되겠다. 자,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3,600원이 평단이라고 말씀을 하셨는데요. 3,600원은 호가선이에요. 고점입니다. 고점. 3,600원 호가선 자리라는 걸 어떻게 아나요? 제가 호가선 긋기, 호가선 매매 특강에서 이 호가선 긋는 거 가르쳐 드리잖아요. 자, 이 시세가 이렇게 나왔죠? 원래 자리로, 거의 원래 자리로 돌아왔죠? 이 양봉 때문에, 이 3,600원을 뚫어준 이 윗꼬리 때문에 이게 지금 불타기, 세력의 불타기 매수 구간이거든요. 불타기 매수 구간이 있죠. 조정 이렇게 깊이 들어왔죠. 자, 그러면 여기 평단을 낮춰주는 물타기가 들어올 거예요. 물타기가 들어옵니다. 어디서 들어올까요? 그렇죠. 3,400원 뚫으면서 나올 거예요.
자, 3,400원을 뚫으면서 양봉이 쓸 겁니다. 양봉이 이렇게 딱 쓸 건데, 자, 더 조정받았다가, 기간 조정, 가격 좀 더 받을 수도 있어요. 그러다 3,400원을 뚫을 때 양봉이 나와줄 거고요. 양봉 나와주면서 여기 세력 평단이 이게 낮춰줄 거예요. 3,500원까지 오겠죠. 그러면서 빠바박 치면서 윗꼬리를 한번 탁 칠 때, 여기 3,600원 평단 있으신 분, 자, 3,600원 윗꼬리를 따닥 칠 때, 여기서 비중 조절을 해주셔야 된다는 거예요. 여기서 종료하셔도 돼요. 예, 종료하셔도 되고, 만약에 더 끌고 가시면 더 끌고 가셔도 된단 말이에요. 자, 이해가 되시죠? 야, 호가선 긋기는 제가 호가선 매매 특강에서 제가 가르쳐 드립니다. 자, 이렇게 해서 제가 기준선 좀 그어서 좀 분석을 해드렸고, 호가선에서 제가 3,600원 평단 갖고 계신 분들, 거기가 고점이었다라는 거, 단타를 치면 거기서 매도를 쳤어야 되는 거예요. 예, 제가 호가선 매매 특강 보면 항상 그렇게 한다는 거, 예, 아실 수가 있을 거예요. 예. 자, 오늘 뭐 금요일 오후인데 7시 다 됐는데요. 제가 예, 마침 또 한 분이 문의 들어오셔가지고 조금 설명을 좀 드렸습니다. 자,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마치겠습니다.